왕까치노.
나.
이거 되게 크네.
그러니까 이게 완전 우리 프랑스에서 보던 건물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
그러니까 저기 파브르 박물관 있는 것 같고.
루브르.
아, 루브르. 파브르는 뭐죠? 곤충인가?
곤충, 곤충.
아, 맞아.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수영장.
아니,
아, 이게 수영장 냄새구나.
살짝의 그 락스 냄새.
네, 락스 냄새.
혹시 비키니도 가능한가요, 이런데?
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게 시니어 수영장 뭐가 다른가요? 저 젊은 사람은 못해요?
저 안 되나요?
안 됩니다.
저 수영복 갖고 왔는데.
아, 안 해요?
물안경.
안 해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그럼 잠깐 인터뷰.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어머니 같이 해주셔야 돼요. <laughs> 어머니 잠깐만 그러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예, 저는 판교 노인복지관을 열심히 이용하고 있는 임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그럼 어머니 여기서 제일 활용, 이용을 많이 하는 시설이 뭘까요?
여기 수영장이 너무 좋아서 자랑하고 싶어요. 수질이 아마 대한민국 최고일 겁니다.
수질?
그럼 좀 먹어도 되나요? 마셔요?
그 정도로.
좀 마셔도 왜?
아, 더.
수질 좋나 뭐 하다가 좀 목마르면 또 뭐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예, 마셔도 될 정도로.
마셔도 된다.
예.
그렇지만 마시면 안 된다, 그렇죠?
안 되지만 마셔도 될 정도로 깨끗하고,
아, 안 되지만 그만큼, 그렇지. 그냥 양치하고 이제 가글 정도는 된다.
제가 이것도 개인적인 질문인데 오늘 옷이 되게 멋있게, 원래 여기 어르신분들은 되게 옷을 좀 되게 멋있게 입고
예, 네네.
맞아, 맞아, 맞아.
다니시더라고요. 저는 우리 어머님들 회원가입 기준이 미적인 거하고 패션 감각을 좀 보지 않나 싶어가지고.
아, 그건 아닌데 조금 그런 성향은 있어요.
네.
물이 좋다.
물이 좋다.
예, 물이 좋다.
아, 이게 수질, 수영장 수질만 좋은 게 아니라 이게
예, 예,
물도 좋다.
물도 좋다.
예, 예, 예.
수영 선생님,
네.
<laughs> 수영 선생님이세요.
그렇게 자랑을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한 분만 인터뷰 가능할까요, 그러면?
네.
그럼 잠깐만 실례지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예, 예.
예, 판교 노인종합복지관의 사회체육사 박성섭이라고 합니다.
와.
아, 어머님들 같이 이렇게 뭐 강의를 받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나요, 선생님?
예, 그렇죠. 이용하시는 어르신들이 수영이나 아쿠아 한 150명 정도.
오.
그러면 이게 또 이거 뭐래? butterfly라고 하나요? <laughs> 접영.
접영, 접영, 접영.
저희 어르신은, 임동희 어르신은 아쿠아로빅.
아쿠아로비.
아쿠아로빅.
아, 아쿠아로비.
물속에서 하는 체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진짜 선생님 정말 죄송한데 좀 잠깐 좀
예, 예.
동작 좀.
동작만 저희 살짝 따라할 수 있을까?
죄송합니다.
아시는 동작 하나만 알려주세요.
응.
뭐 대체적으로 뭐 물을 뭐 잡는 거라든지, 예, 물을 잡는 거, 물을 잡고
아, 예,
아.
당기고 킥.
키.
물속에서 킥.
키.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자격증 확인하셨나요?
저 수영이라니까요.
아, 그래서 그런 거죠?
예.
아, 저는 태극권인 줄 알아가지고. 과장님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
아,
아, 1등 선생님이시죠? 수영 선생님.
아니, 과장님.
아니요, 여기.
아, 소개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판교노인 종합복지관 문화복지과장 야근의 인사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그러면은, 아, 그러니까요.
미모도 1호, 실력도 1호.
그 실례지만 끼꾼인가요?
근데 피부도 엄청 좋으세요. 피부 관리 비법이.
아니, 네, 그냥 열심히 잘 먹고 푹 자고 또 이렇게 판교에 오셔서 열심히 운동하시면 됩니다.
아.
우리 또 선생님에게 행복이란?
행복이란 우선 건강하고 저를 필요로 하는 사람, 많은 사람한테 행복을 주고 싶어요.
아, 마지막으로 저희 이게 V 하면서 사진 한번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어머니 안아주세요. 아, 안 안아주세요? 아, 됐어요? 나 정말. 어머니.
나는 행복이죠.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
행복하세요.
여기는 3층.
3층하고 애드립 안 떠올랐지?
뭐지?
3층하고 난 도대체 무슨 애드립 나오나?
3층 아니 이것도 이거 보고 있었어요. 그 멀티가 안 돼가지고.
아, 그러면은 관장실은 뭐죠?
네.
이거 제가 아는 관장 그건가요?
복지관 관장님.
아, 강당 한번 가볼까 우리?
아, 있네. 강당 좋죠.
강당? 오. 하고픈 말 사랑. 아니, 이거 보세요. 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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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뭐 있으세요?
아, 그 잠깐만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노래 강사 겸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최선이라고 합니다.
우리 선생님의 또 인기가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그 비결이 아, 제가 또 가수한테 노래를 시킬 수 없으니까 이게 참 애매하긴 한데
그 판교의 임영웅이라고 거의. 아.
네, 네, 네.
진짜 선생님 정말 실례지만 한 소절만 살짝 하는 거예요.
네. 같이 했었는데 임영웅 씨의 별빛 같은 날에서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아,
예, 요즘
와, 완전 다르다.
그러니까요.
아, 그럼 선생님 저희가 저희 둘이 듀엣을 부르면 선생님께 살짝 좀 평가를 좀 받아도
와. 네. 네.
아, 그러게 한번
되는지.
그렇죠.
불러보실래요?
아침마당 출신이시잖아요.
네, 네.
아, 저는 또, 예, 또 아침마당에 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
좋아. 아, 네.
어머니 신나게 박수 한번 치면서 저희가 원래 이런 계획이 없었어요, 노래 부르는 게. 어머니 만수무강하시고 어머니들 사랑합니다. 우우우우.
순이 없었어가지고 제가 좀 잘못 불렀는데.
3번 테이블 맥주 2개 더. 아, 네.
선생님, 저희 노래를 잠깐만 정말 허접하지만 잠깐 평가해 주신다면.
아, 네. 네.
아, 네.
네.
굉장히 흥나고 신나게 부르셔가지고
네.
네.
거기에 만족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
<laughs>
뭐, 또 아쉽게도 마지막 시간인데 판교 복지센터는 이런 곳이다라고 살짝만 좀 설명해 주시면.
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우리 어르신들의 놀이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내가 즐기고 싶은 것들을 즐기고 이렇게 마음껏 하고 싶은 것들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어떤 공간이라서 이 지역적으로 볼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또 어르신들 입장에서도 삶의 후반기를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멘트를 공부하고 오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요.
어머니 아버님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네, 먹고 하자. 먹고 편안하게 하자.
네.
자기소개 잠깐만 부탁드릴게요. 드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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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고.
제가 이름이 박인자인데 우리나라가 해방 전에 태어났기 때문에 자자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름을 항상 할 때 자에 대한 어떤 컴플렉스 굉장히 싫었어요.
아,
이름을 소개할 때 삼행시로 소개를 많이 해요.
그러면 운 한번 띄워주세요.
네. 박.
박식하진 않지만 인간적인 여자이고 싶어요.
차.
자주 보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
그러면은 어떤 활동을 하셨나요, 우리 어머니?
봉사활동, 상담활동도 많이 하고요. 여성학 강의도 좀 하고, 예.
와우. 오. 그러니까 저희 때는 사실 잘 몰라요.
예, 예.
그 예전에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밥상을 차리더라도 남자는 남자들끼리 먹고 여자, 그게 실제로 있었던 일인가요?
예. 예. 그렇죠. 이게 실제로 있었죠. 예. 그리고 남자들이 먼저 먹고 나면 그 남은 밥상에서 여자들이 먹고, 그 남은 밥상에 남으면 먹고 안 남으면 뭐
오.
그 인성 문제 있어?
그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성의 인권에 대해서 강의를 되게 많이 하셨구나.
예, 예, 예.
그러면 저희에게 이제 와이프분 그리고 저에게는 예비 와이프에게 이런 거는 좀 해줬으면 좋겠다, 남편이 좀
예.
남편이.
팁, 꿀팁.
아니, 그러니까 꿀팁이라 뭐가 없이 그냥 부부가 집안일을 이거는 여자가 해야 할 일, 이거는 남자가 해야 할 일 구분하지 말고 시간 되는 사람들이 또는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같이 함께.
큰일 날 뻔했네요. 만약에 또 어머니가 우리 장모님이어서 전 요리 재능도 없고 설거지 재능도 없고 청소 재능도 없거든요.
아니요, 저에게는
아니, 재능이 없으면 꼭 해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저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이거는 여자가 할 일, 이거는 남자가 할 일 구분하지 말자 이거죠.
아, 정말 좋은 말이죠.
예, 구분하지 말고 그냥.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30대, 40대, 이제 50대 분들한테 한마디 딱 해주시자면.
예, 예. 아, 제가 어떻게 한마디, 저는, 예, 저는,
아, 그러면 두 마디?
두 마디.
<laughs> 세 마디?
<laughs>
아니, 저는 항상 사람들이 지금 행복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지금. 내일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30, 40대도 마찬가지. 내가 다음에 50이 돼서 행복하게 하려고 지금 너무 어려움을 어렵게 산다는 거 전 바람직하지 않다요. 어떤 말은 그런 말이 있어요. 마지막에 웃는 자가 뭐 성공한 거다.
승자다.
예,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자주 항상 웃는 자가 가장
아, 이건 진짜
진짜
행복하다.
명언이다.
명언이다.
예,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내일은 보장이 안 되잖아요.
아.
그쵸, 그쵸.
예, 우리 특히 나이 많을수록 더 내일은 보장이 안 돼요. 이게 젊은 사람들도 자주 웃는, 자주 행복한, 늘 행복한 사람.
그럼 우리 카메라 보고 보실까요? 하나, 둘, 셋.
사진 한번 찍을게요.
<laughs>
찰칵찰칵. 우리 알까기 한번 할까요?
뭐 그게 바둑도 남자만 한다 이런
그치,
아, 그쵸.
편견을 버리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난 왜 두 개예요?
에? 어머니 이쁘니까 내가 하나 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건 똑같이 세 개.
그런 거 없어? 아유, 미안해. 똑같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두 개, 두 개, 그럼.
두 개, 두 개.
갑니다. 저는 안 봐드려요.
네.
가만히 있어. 이 똑같은 위치에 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확하게.
어머니 정확하셔.
어머니 진짜 평등이에요, 평등.
<laughs> FM 정확하셔. <laughs>
갑니다, 어머니.
예.
3, 2, 1.
어.
할 줄 아셔.
<laughs> 아, 예.
할 줄 아셔. 갑니다. 호로록.
이게 뭐든지 너무 힘을 주면 지는 거예요.
네.
힘을 약간 빼야 되는 거예요.
어.
어머니 지고 계신데요?
아, 예?
<laughs> 저기, 그러니까,
아, 몇 개 나갔어요.
어. 오.
이게 뭐라고 떨리죠?
이거 두 분 좀 표정 좀 잡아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표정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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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판교 고수신데요?
오.
어?
오.
너무 힘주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이 정도의 막상막하도 없었잖아요.
내가 하지 마세요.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승리!
와, 우리 어머니 너무 잘하신다.
와.
아.
어머니, 승리 소감.
오늘의 기쁨을 모든 할머니들과 함께.
승리 소감. 아, 감사합니다.
와. 어머니, 저 자주 행복할게요. 어머니도 자주 행복하세요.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새해 복 많이 나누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이렇게 복까지.
많이 받았기 때문에 나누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또 어디죠, 우리?
근데 알까기 재밌네.